안녕하세요. 자, 드디어 음, 해물순두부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해물순두부. 자, 자, 이, 와, 순두부가 이렇게 맛있는 줄 제가 처음 알았어요. 그리고 이것은 또 당뇨밥, 당뇨밥, 당뇨관리밥. 음, 막 집어넣고, 쌀알갱이는 별로 없고 전부 다 보리, 수수, 현미, 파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건데, 요거는 여기다 또 싹 말아가지고 그냥 먹을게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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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이고야. 어제 스노보드 타느라고 힘을 너무 많이 썼는지 배가 아주 많이 고프네요. 많이 고파. 아이, 참. 자, 와, 이거 순, 순두부가 이거, 와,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와, 와, 순두부가 아주 그냥 진짜 고소하고 맛있네요. 나는 그 식당에 가서 해물 순두부를 먹는데 이거 뭔 맛으로 먹나 그랬는데, 이거, 이거 순두부를 난 여기서 진짜 순두부 맛을 알았어. 참맛을. 어. 그러니 이게 얼마나 맛있는 거야. 와, 와, 여기다가 엑스트라로 음, 문어 다리까지 이렇게 해물을 더 첨가를 했더니 더욱더 맛이 그냥 완벽해진 거죠. 완벽. 와, 와, 맛있어 살겄다. 자, 또 한국은 또 한국 사람 또 깍두기 김치가 또 있어야지. 또 김치를 딱 넣고, 우와, 맛있다. 어쩜 이렇게 맛있게 끓였다. 음. 요 계란 하나 탁 푸는 것도 완전히 와.
이 정도면 청와대 음식 퀄리티다. 청와대, 청와대. 이건 오징어같이 생긴 게 이게 문어야?
그런 것 같았는데 나도 잘 모르겠어.
되게 맛있네.
그죠?
쫀득쫀득해. 그리고
응, 문어인 것 같긴 해.
그리고 씹으니까 고소해. 와, 순두부. 야, 진짜 얼마나 맛있는지. 둘이 먹다가 하나가 서거하셔도 참 모를 정도로 이렇게 맛있습니다. 음. 여기 뭐 물론 뭐 홍합 같은 거 이런 건 조개인지 뭔지 이런 것도 있고. 음. 와, 와, 맛있다. 이게 영양가가 아주 듬뿍하죠, 듬뿍. 뭐 특별히 단백질을 보충 안 해도 해물에도 단백질이 좀 있고 순두부에도 있고 그러니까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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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기도 이 깍두기 좀, 좀 가지고 와.
아, 이거는 깍두기 필요 없어.
아이고, 이 귀한 깍두기를 나만 또, 아유, 참.
미치 연락 기다려.
음, thank you.
우와, 국물이 최고네, 국물이야. 우와, 해물 국물 라이타. 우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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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와, 와. 아, 문어다리가 진짜 쫀득 쫀득쫀득하네. 쫀득쫀득. 음. 요즘은 이렇게 쉽게 끓여 먹을 수 있게 집에서 이렇게 포장해서 파는 게 참 기똥차, 기똥차. 식당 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아쉽겠지만, 아, 또 돈이 없거나 돈을 좀 절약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순두부. 순두부가 되게 고소한 것 같아.
음.
어떻게 뭐 한 건지, 그 콩가루를 좀 집어넣는지 왜 이렇게 고소하지? 음. 난 <clears throat> 뭐 순두부를 직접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만드는 과정에서 막 뜨끈뜨끈한 걸 먹어봐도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는데, 와, 순두부, 와. 여러분들은 뭐 혹시나 안 드셔본 분은 안 계시겠지만 혹시나 안 드셔본 분 있으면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순두부의 참맛을요. 와. 순두부와 해물의 만남. 음. 저는 일명 페스코래 가지고 뭐 이렇게 일반 고기류들은 좀 많이 줄여 가지고 끊었는데 해물류나 이런 거는 좀 먹, 먹죠. 그래서 뭐 오징어, 피시 이런 거 먹는데 뭐 조류, 닭류, 가금류, 기타 그런 고기들은 저 딱 끊었어요. 지금 한 이, 이 년 차 됐습니다. 이 년 차. 이 년이 지나갔다. 이 년이 지나가서 삼 년 차로 들어가는 중입니다. 아, 고기를 안 먹어도 뭐 이런 보충할 수 있는 이런 순두부라든지 뭐 콩이라든지 뭐 피시, 생선. 근데 생선은 이제 바닷가에서 방사능이며 납 이런 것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너무 많이 또 과다 섭취하면 안 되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아주 그냥 먹을 만한 게 많이 있어요. 야채 중에서도 막 이렇게 단백질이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요. 아, 아, 바다에서 이렇게 생선을 그냥 그물로 완전히 싹쓸이를 하는 걸 보면은 생선도 이렇게 너무 가여워가지고, 예, 생선도 저거 해야 되는데, 아, 참. 일단 태어난 김에 저도 좀 먹고 살아야 되니까는 생선까지 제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여기까지만 그냥 딱 잘랐습니다. 예. 아이고야.
와, 그래도 병원에 가서 검사해봐도 별로 잘못된 것도 하나도 안 나고 다 정상으로 쫙 나와요. 지금 일단 일 년 해가지고 병원에 가서 진찰 받았는데 올해 또 한번 해서 뭐 단백질 부족이 아니라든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괜찮으면 또 그냥 쭉 나가면 너무너무 좋은 거죠. 아우, 그전에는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양념 소고기 갈비였는데, 저는 그냥 이 소고기 갈비를 이게 조금씩 사다 먹으면 감질이 나가지고 아주 그냥 아주 차라리 안 먹는 게 낫지 막 그러면서 뷔페 가가지고 그냥 다른 건 일치 안 먹고 삼겹살 안 먹고 뭐 소고기 대패 삼겹살 안 먹고 그냥 이 그냥 백 퍼센트 그냥 막 이렇게 소 양념 갈비만 그냥 고소 한 열 접시 정도 먹고 그랬는데, 그만큼 맛있는 대신 또 안 좋은 기름을 또 많이 섭취를 하니까는 몸에 해로울 수도 있지 않을까 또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튼 몸에 좋은 거 여러분들 많이 많이 챙겨 드시고, 음, 뭐든지 이제 너무 많이 드시면 안 좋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음, 아니야, 어, 되게 일찍 왔네.
Thank you, 지연아.
어쨌거나 저쨌거나 여러분들 순딱 <coughs> 순두부, 해물순두부 먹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해물순두부 맛나게 드세요.
가달라는 거?
늘 행복하시고요. 응?
어, 이거 봤는데도 모르겠어?